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 또 sevtech Ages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저번 시간에 요 자동화를 좀 해봤는데, 지금은 돌을 굽고 있어요. 얘네가 돌을 다 구워주면 이렇게 뱉어서 여기 계속 쌓이게 되겠죠. <clears throat> 좋습니다. 이제 오늘 좀 해볼 거는 이제 그 저번에도 못 얻었던 그 녀석 구리 <laughs> 구리를 이제 한번 좀 얻으러 가볼 건데, 지금 제가 그 어제 파놓은 것보다 좀 더 파놔가지고요, 구리를 조금 찾았습니다. 구리가 나오는 이제 좌표부터 이렇게 좀 옆으로 넓게 파면서 파 내려갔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팠고, 여기도 이렇게 있어 보임직한 곳들은 좀 팠어요. 그래서 파다 보니까 <laughs> 드디어 구리를 찾았습니다. 이 녀석인데 얘를 캐면 이제 이렇게 구리가 나오죠. Copper cluster 이 녀석이 나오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구리 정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이 광맥이어야 되는데 광맥일지 아닐지 잘 모르겠네요. 파다 보면은 그 양을 보면 이게 광맥인지 그냥 좀 있는 건지 알 수 있겠죠. 이 위에 샘플이 좀 많이 있었어 가지고 광맥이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일단 파보죠. 어느 정도 필요한 만큼 좀 파가지고 가서 오늘 한번 청동을 만들어서 청동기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위쪽으로도 꽤 있는데, 오호, 저 위쪽에서 좀 깊게 팠으면은 위쪽에서도 발견할 수 있었겠네요. 오호, 그렇군요. 일단은 그 저번에 그 틴을 한 세트를 캤던가요? 그래서 이거랑 저거랑 섞어서 브론즈를 만드는 것 같은데, 아직은 안 나오는군요. 그렇다면 일단은 요걸로 캐서 보도록 합시다. 자, 저번에 한 세트 좀 넘게 캤으니까 이 녀석도 한 세트 정도. 이게 비율이 아마 1대1은 아닐 텐데 구리가 더 많이 들어가던가요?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구리를 좀 많이 캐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SevTech Ages에서의 비율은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일반 비율이랑 똑같겠죠? 아무래도. 그렇다면 캡시다. 아, 이게 좀 더 좋은 곡괭이가 필요한데 팅커스 도구를 언제 만들 수 있지? 일단은 이렇게 캐보도록 하죠. 자, 한 세트 좋습니다. 딱 한 세트 캤고요. 이제 요걸 가지고 가서 작업을 해보도록 합시다. 나머지 나중에 더 필요한 분량은 필요할 때마다 제가 캐 놓도록 하죠. 지금은 요 정도만 있으면 아마 사용하는데 충분할 것 같아요. 가서 한번 필요한 것들을 이제 만들어서 청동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가봅시다. 이제 청동을 만들려면은 이머시브 엔지니어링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뭐가 필요한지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쪽으로 가서 보면은 이렇게 Ore Mix Up 이라고 해서 브론즈를 만들기 위해 Immersive Engineering의 Alloy Kiln을 건설해 봅시다. 당신은 8개의 kiln brick을 2 곱하기 2 곱하기 2로 설치한 후 엔지니어링 해머로 라이트 클릭을 하여 구조를 완성할 수 있다고 하네요. 봅시다. Immersive Engineering을 검색을 해보면은 나오겠죠. 왜 대문자죠? Immersive Engineering의 요 copper ingot, 잠깐 copper ingot 일단 여기에다가 그 구리를 녹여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도대체 주괴를 어떻게 만들죠? <laughs> 주괴를 어떻게 만들죠? 요런 거가 없잖아.
Kiln block. 벽돌이랑 Sandstone. Sandstone 아마 모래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벽돌은 지금 그거 점토를 좀 구워주면 될 것 같은데, 저기요, 점토를 여기서 구워주도록 하죠. 여기서도 구울 수 있으니까. 좋아요. 일단 점토 구워지는 동안 모래를 좀 캐와야 될 것 같은데, 모래는 강바닥에 있는 거를 그냥 채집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제가 이 근처에 사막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kiln brick을 만드는데, Sandstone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8개가 필요하고, 8, 4, 30, 32, 한 반 세트 정도를 캐면 되겠네요. 캐봅시다. 모래가 여기 있군요. 이쪽에서 캐볼 수 있는 모래는 다 캔 것 같고, 이쪽으로 조금 가서, 아니, 이 밑에도 석탄이 있다는 것 같군요. 석탄 필요할 때는 또 이쪽을 <laughs> 채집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물이잖아. 자, 모래를 채집합시다. 자, 안돼. 자, 반 세트만 있으면 되니까 아마 이제 거의 다 캔 것 같군요. 좋아요. 다 캤습니다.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 굉장히 느리군요. 가봅시다. <clears throat> 응? 좀비 소리가 났는데. <laughs> 이제 조합을 해서 그 사암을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8개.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8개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더 캐야겠다. 한 세트는 캤어야 됐잖아. 조금 더 캐주러 가죠. 일단은 얘도 아직 덜 나왔으니까 저기요. 빨리 자고 가고 싶은데요. 됐습니다. 일단은 얘는 녹였고요. 주괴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주괴를 만드는 방법이 주조? 금도 지금 캘 수 없는 거고. 요거는 얘를 다이렉트로 굽는다고 해서 나오진 않을 거고. 요거는 일단 저기 kiln 좀 만들어 놓고요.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빨리 가서 일단 해보죠. 한 32개만 더 캐면 되니까 32개? 한 30개. 아까 2개 더 캤었으니까 30개만 빨리 캐보고, 저것 좀 알아보러 가야겠군요. 좋아요. 다 캤습니다. 이건 다 캤고 이제 제가 필요한 거 좀 확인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자, 어떻게 얻어야 될지 알아봤고요. <laughs> 이 녀석들의 세트를 다 만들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직 그건 만들지 않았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또 <laughs> 요거 도자기 브릭이 필요한데, 그거를 만들어 주려면 또 점토와 몇 개가 필요하지? 일단 요렇게 해야 되니까, 요거 아니에요. 요렇게 해야 되니까 요렇게 <laughs> 요것만 다 모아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10개 정도가 필요한 것 같네요. 일단 10개 집어넣고요. 그러면 또 필요한 게, 봅시다. 흰색 염료랑 부싯돌. 그렇군요.
흰색 염료랑 부싯돌. 아마 부싯돌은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거고요. 흰색 염료 같은 경우에는 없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부싯돌을 좀 찾아가지고 집어넣도록 합시다. 아, 없나요? 아, 여기 있군요. 흰색 염료는 이제 뼈가루 10개를 소한테 좀 부탁을 해야겠네요. 빠르게 가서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뼈가루를 집어넣고 부싯돌은 여기다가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나온 녀석 브릭은 가지고 조합을 해야 되는데, 예, 좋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뭔가 너무 많이 만들었는데 <laughs> 일단 이렇게 놓고 이제 말시븐 엔지니어링의 해머가 나오면 우클릭을 하면 되겠죠. 여기도 쓸데없이 많이 만들었으니까 <laughs> 써먹어야겠죠. <clears throat> 자, 그만 구워줘도 될 것 같고요. 돌은 잘 구워지고 있고, 나중에 베이스 좀 치장을 하는데 쓸 돌들이기 때문에 일단 캔 것도 많고 해서 굽고 있습니다. 여기는 9개를 꺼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녹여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흰색 염료가 조금 나왔나요? 2개만 더 갈아주면 되는데, 일단은 작업을 하고 있죠. 자, 이 작업을 할 때 이제 영양소 채우기가 가장 좋습니다. <laughs> 지금 영양소가 거의 90%가 다 넘었죠. 이렇게 노가다를 하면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타이밍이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기에 좋습니다. 그래서 영양소를 이렇게 다 90%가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이 체력바가 한 줄이 더 늘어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피가 많아지죠. 자, 이제 작업을 다 한 것 같으니까 이것도 회수해 주고요. 잠깐만, 이걸 갈면 뭐가 나오길래 저거 갈 거야? 자, 이렇게 계속 작업해 주도록 하죠. 이거 갈면 뭐가 나오니 근데? 아, 빨강색 염료가 나와? <laughs> 아니, 그렇구나.
자, 이렇게 10개가 나올 때까지 갈아주도록 합시다. 우선은 하나 더 나오면은 한번 돌려놓고 여기 가서 얘를 구워주고요. <laughs> 다시 와서 계속 돌려주도록 하죠. 좋아요. 아니, 이거를 다 만들어야 됐을 줄이야. 세상에. 사실 저 긴 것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5개를 더 해야겠는데, 그거는 뭐 나중에 또 만들어 놓도록 하지요. 일단 나온 것도 다시 집어넣어 놓고 이제 2개 정도 남았죠? <laughs> 역시 예상치 못한 <laughs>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이렇게 구워주고요. 봅시다. 7개가 나왔는데 요거를 일단은 주둥이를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구리 3개를 더 녹여주고요. 주둥이를 이렇게 달아주고, 그 다음에 이 구워진 걸 가지고 일단은 그걸 다른 걸 만들어야 되고, 여기 지금 블럭으로 구리주개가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그 구리주개를 만들기 위해서 뽀개줄 것도 하나 필요합니다. 그래서 만들어야 될 게 이겁니다. <laughs> Stone anvil, 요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이게 anvil 라고 치면 나오는데, 만드는 뭐 어렵지 않네요. <laughs> 금방 만들 것 같잖아. 좋아요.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금방 만들 수 있는 거는 빠르게 만들어 줘야겠죠. 이게 딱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조합법이 모루. <laughs> 어쨌든 이것도 그 돌모루라고 하는 거잖아요. anvil이 모루니까. 조합법이 모루랑 아주 똑같다는 거. <clears throat> 자, 좋아요. 3개 더 나왔으니까 이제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놔두고요. 그 다음에 밤이 오고 있으니까 잠을 한번 자주고. 저기요?
좋아요. 밤에 잠을 자주고 이제 다 녹았죠? 그러면 이렇게 블럭으로 꺼내주면 됩니다. 아주 좋군요. <laughs> 나와라, 나와라. 아, 굳는데 오래 걸리죠? 좋아요. 나왔고요. 여기다 놓고 망치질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짜잔, 구리 인곳이 나왔죠. 자, 이 구리 인곳을 가지고 이제 이머시브 엔지니어링의 해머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마 실이 하나 들 거고요. 구리가 들 거고요. 나무 막대가 들 겁니다. 이거는 이제 원래 이머시브 엔지니어링 조합법에 <laughs> 철이 구리로 바뀐 정도 차이밖에 없죠. 이렇게 우클릭을 딱 하면은 짜잔, kiln brick이 이제 one block으로 만들어지죠. 자, 요 녀석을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요거랑 요거를 넣고 밑에다가 석탄을 넣어주면 될 것 같네요. 석탄을 아마 많이 캐온 게 어딘가 있을 텐데 그걸 한번 찾아다가 설치가 아니라 집어넣어 보도록 하죠. 여기 있네요. 20개. 기왕 많이 만든 김에 저것도 요거 절반 정도 떼다가 작업이 되고 있는 거니? 뭐 딴 거 넣어야 되니 설마? 목탄을 집어넣어야 되고 그런 건 아니겠죠? 뭐 작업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비율이 안 맞니? 봅시다. 요거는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죠. 석탄이. 아, 설마 이것도 다 주괴로 만들어서 집어넣어야 되는 건 아니겠지? 허. 그러면 일단 틴을 좀 녹여주도록 합시다. 설마 주괴를 넣어야 되나 본데, 그런가 본데, 그런가 보네요. <laughs> 아니, 그렇잖아. 그렇군요. 그러면 일단 틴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 구리 주괴는 있으니까 봅시다. 그러면 컴파이어 copper, copper, 아, 청동. 어? 이건 뭐지?
이상한 거잖아. 이건 뭐지? 자, 청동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것들이 그렇군요. Hellfire Forge. 아니, 지옥의 <laughs> 그런 거. 청동을 가지고 딱히 만들 수 있는 무기라던가 그런 게 없네요. 그렇군요. 아니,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잘못 넣었습니다. 요거 청동 만들면은 바로 곡괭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 줄 알았더니 그건 또 아닌가 봅니다. <laughs> 빨리 청동까지만 만들어 보고 종료를 해보도록 합시다. 녹는 속도가 굉장히 느린데, 이것은 여기까지 집어넣으면 될 것 같군요. 마지막 틴인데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구리 녹여도 섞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laughs> 크흠. 일단 좀 꺼내고요. 이거 다 꺼내지면 두드려서 청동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짠 놓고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뽀개준다는 거. <laughs> 좋아요. 자, 요거 하나 넣고 구리를 3개 넣으면 이렇게 구워주게 될 거고, 구워주게 되면 청동이 나오겠죠. 청동까지 한번 얻어보고 종료를 하도록 합시다. 게이지가 쭉쭉 가고 있고요. 잠깐만. 근데 청동을 얻고 나서 어비스 크래프터를 안내해줄 네크로미콘을 만들어 보세요 라니. 잠깐만, 청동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크로노미콘 만들어야 된다고요? 짜잔! 이렇게 청동까지 얻어주게 되었는데, 이 청동으로 이제 청동 도구들을 못 만든다는 게, <laughs> 그렇군요. 청동으로 청동 도구를 못 만든다는 게, 도구는 못 만들어도 갑옷은 만들어 입을 수 있나 봅니다. 그래요. 그렇군요. 이건 또 뭐야?
그렇군요. <laughs> 자, 오늘은 이제 여러 가지는 아니고 청동을 만들어 보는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저번에 저거 완료를 할 때 같이 저것들도 만들었어야 됐나 봐요. 안 만들어서 오늘 만드는데 조금 고생을 좀 했는데, <laughs> 이번에는 자원들이 좀 많이 모여 있는 상태에서 만든 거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